간대산 황운사 사찰의 모습은 어떤지 뚜벅뚜벅 풍경을 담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충남 당진 운산 여미리에 위치하고 있는 황운사 사찰입니다. 어, 나무, 소나무에 예쁜 연등이 주렁주렁 매미 소리도 울창하게 울리고 아주 아름답고 상당히 예쁘게 돼 있어요. 보니까. 오, 칠 층 석탑. 황운사는 대한불교 태교정이라고 합니다. 입상 불상님도 계시네요. 간대산을 끼고 있는 황운사, 너무 아름답게 되어 있어요. 보니까. 오, 와우. 용의 모양이죠. 이거는 자연석, 보니까 화강석 같아요. 예, 자연석으로 되어 있는 용의 형상. 오, 진짜 용 같아요. 이렇게 보면 와우. 아, 이거는 진짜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자연의 형상, 용의 형상을 띠고 있는 모양이에요. 보니까. 오. 여기도 포대 화상 석상이 인자한 미소로 있습니다.
하, 얘는 도라지? 어, 인삼? 도라지? 어, 인삼 같기도 하고 도라지 같기도 하고. 예, 너무 멋집니다. 아주 인자하고 해맑은 멋으로 배볼록 해가지고 석상이죠? 아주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예, 연못의 풍경. 연못에는 거북이 상가 동자승이죠? 예, 동자승 석상이 있네요. 어, 귀여워. 어, 멋집니다. 석등에 불도 밝혀 있고, 여기는 보니까 용, 용의 문형이 있는 사찰이에요. 보니까 석탑과 여의주를 물고 있는 용의 형상. 아, 이거는 완전히 작품이에요. 너무 멋집니다. 예쁘죠? 대한불교 태교종 사찰인 황운사 대웅보전. 예, 여기는 사찰 기둥에도 용을 상징하는, 예, 기둥이 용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건축 해놓은 것이, 이거는 들깨. 예, 지금 여기 들깨를 <laughs> 말리고 있습니다.
네, 황운사의 대웅보전 법전의 법전 안에는 일곱 불상 님이 계시네요. 오, 불상이 금동 불상으로 상당히 화려합니다. 중앙에 석가불, 좌우로 해서 금동 불상, 일곱 불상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법전은 상당히 화려해요. 와우! 완전히 압도적인 불상들이 엄청나요. 오, 여기는 예, 이렇게 보니까 불상마다 시주한 <laughs> 복, 복전, 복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복전? 시주돈? 와, 엄청납니다. 아주 금동 불상님으로 상당히 아름다운 불상입니다, 지금. 와, 금동 불상이 이렇게 많은, 엄청나요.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아요, 지금. 와, 엄청납니다. 아, 아, 이렇게 보니까 연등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보니까, 예, 소원등이죠? 예, 소원등도 이렇게 불상에다가 걸어놨습니다. 오, 엄청나요. 와, 금동불상으로 법전 안에 이렇게 많이 있는 것은 황운사 사찰입니다. 어, 말이 안 나와요. 엄청나요. 예, 여기는 산신각 할아버지, 아, 산신각 불상이라고 해야 하나요? 예. 오, 엄청납니다. 너무 아름다운 금동 불상이 어마어마하게 있는 여기는 황운사 법전 안의 모습입니다. 아, 오, 너무 아름다운 금동 불상이 있는 황운사 황운사 묘법연화경입니다. 엄청나죠? 예, 묘법연화경에서 생기는 수익금은 불우이웃을 돕기 위한 성금으로 쓰여진다고 합니다.
간대산과 함께하고 있는 황운사 사찰의 풍습, 너무 아름답고 멋진 풍경의 모습을 지니고 있어요. 여기는 원형으로 된 돌탑이라고 해야겠죠? 제일 위에도 동그란 바위가 있고 자그마한 석불도 계시네요. 돌탑 안에 있는 자상 불상이죠? 앉아있어요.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사찰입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너무 멋져요. 너무 아름답고 아주 아름다운 풍경과 고요함이 석상이 있는 간대산을 끼고 있는 황운사 사찰의 풍경입니다. 예, 산신각 들어가는 입구는 연등으로 예, 예쁘게 해놨어요. 보니까. 아, 너무 아름답고 조용한 사찰의 모습이에요 지금. 오. 돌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산신각 사찰입니다.
간대산 산의 풍경과 멋진 아름다운 간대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황운사 사찰의 풍경입니다. 너무 멋지고 아담하고 상당히 아름답게 되어 있는 사찰이에요. 조용한 산사에 매미 소리만 우렁차게 울고 있어요 지금. 네, 지금까지 운산, 지금까지 황운사에서 박진영 뚜벅 여행이었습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